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2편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시의 표절을 보면 다윗의 마스길, 마스길은 교훈을 말합니다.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다가 아히멜렉 제사장께로 갔던 때를 말합니다. 이때 도엑이라는 사람이 아히멜렉 제사장이 다윗을 맞이한 것을 보고 사울 왕에게 일러 바칩니다. 이렇게 일러 바친 이유는 사울 왕에게 환심을 사기 위함입니다. 사실 아히멜렉이 주도적으로 다윗을 도운 게 아닙니다. 다윗이 찾아와서 배가 고프다고 해서 아히멜렉이 떡을 대접한 것뿐이죠. 하지만 그로 인해 사울은 아히멜렉 제사장 집안의 남자 85명을 죽였고 그 자녀들, 젖먹이 애들과 짐승까지 진멸해버립니다. 이때 아히멜렉 집안 사람들을 죽이는데 적극적으로 나선 자가 또한 도엑입니다. 다른 부하들은 아히멜렉 집안 사람들을 죽이지 않으려고 했지만 도엑이 나서서 다 죽인 거죠. 이렇게 악한 짓을 한 이유는 사울 왕의 환심을 사서 출세하기 위함인 거죠. 다윗이 그 소식을 듣고 기록한 시가 바로 시편 52편입니다. 자, 1절. 포악한 자여, 도엑을 말하죠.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셀라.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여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아멘. 도엑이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한다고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악한 계획은 자랑할 게 없을 것 같은데 악한 계획을 왜 자랑할까요? 자신이 출세하기 위함인 거죠. 아히멜렉 제사장이 다윗을 도와준 것을 사울 왕에게 알리면 사울 왕이 아히멜렉 제사장을 가만히 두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것이 아마 도엑일 겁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사울 왕의 눈에 들고자 이렇게 고자질을 한 거죠. 참으로 악한 자입니다. 남들이야 죽건 말건 나만 잘 되면 그만이라는 거죠. 그러면서도 자신의 술수와 꾀로 출세하게 되었다고 자랑했을 것입니다.
이런 도엑은 지혜로운 자가 아닙니다. 악한 꾀를 도모하고 수완이 좋은 교활한 사람이죠. 지혜와 꾀의 차이가 있습니다. 지혜는 영어로 wisdom이라고 하죠. 지혜는 깊은 이해와 판단력을 바탕으로 결정을 내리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지혜는 상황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장기적인 결과를 고려하여 최선의 결정을 내립니다. 특히 지혜는 개인뿐만 아니라 타인의 유익까지 고려하는 경우가 많으며 일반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목표로 합니다. 이런 지혜의 출처는 하나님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반면에 꾀는 출처가 하나님이 아닙니다. 영어로 꾀를 커닝이라고 하죠. 시험 볼 때 옆 사람의 것을 보는 것을 커닝이라고 하는데 꾀는 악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꾀는 특정 상황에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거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라면 악한 짓도 서슴지 않죠. 윤리나 도덕적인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장의 눈앞의 이익만 생각하고 임시방편으로 해결하려고만 하는 거죠. 그 좋은 예가 야곱이죠. 야곱은 장자의 축복을 받기 위해 형을 속이고 아버지까지 속입니다. 악한 행동이지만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아랑곳하지 않는 거죠. 도엑이 바로 이런 자입니다. 하지만 이런 자들의 결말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5절에서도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는 도엑과 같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 유익을 위해 남들에게 해가 가게 해서는 안 됩니다. 당장의 이익을 위해 타인을 괴롭혀서도 안 됩니다. 지금은 잘 되는 것 같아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말로가 좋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내 이익을 너무 따져서는 안 됩니다. 내 이익이 크다는 것은 누군가가 상대적으로 손해를 본다는 거죠. 이것이 당장은 좋아 보이지만 나중은 그렇지 않습니다. 도엑과 같은 결말을 보게 되죠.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꾀를 부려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지혜로 살아야지 야곱이나 도엑처럼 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약하다는 소리를 들어서는 안 됩니다. 받기보다 주는 삶을 살아야 하고 예수님처럼 희생하고 손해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는 삶을 살아야 하죠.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6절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도엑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는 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푸른 감람나무와 같다고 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도엑과 같은지 다윗과 같은지를 잘 성찰해 봐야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다윗처럼 하나님의 인자하심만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도엑처럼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는 자들이 훨씬 더 많죠. 두 주인을 쫓고 있는 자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지갑에 돈이 떨어지고 은행 잔고가 없을 때 나를 보면 됩니다. 이때 불안하고 염려가 된다면 나는 돈을 더 의지하고 있는 사람일 겁니다. 돈이 없어서 내일이 염려되고 미래가 불안하다면 역시 나는 돈을 더 의지하는 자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죠. 공중에 나는 새, 들풀도 입히고 먹이시는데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책임지시지 않겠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면 됩니다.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도엑처럼 자신의 꾀나 돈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다윗처럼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도 푸른 감람나무 같을 것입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지혜로 사는 자입니까? 꾀로 사는 자입니까?
내 이익을 위해 누군가에게 피해를 준 적은 없었는지 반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만 살기 원합니다. 내 꾀로 살지 않게 하시고 내가 가진 재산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